만성신부전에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성신부전에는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지만은 그렇다고 전혀 먹지 않으면은 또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따라서 먹으면서 점점 신장 기능이 나빠져서 후회하는 분들을 저는 많이 보게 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단백질이 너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소위 말하는 그 노폐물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만성신부전은 몸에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해서 몸에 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 많이 들어있는, 지나치게 많이 들어있는 단백질이 노폐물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만성신부전에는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 안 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만성신부전은 동맥경화증이 생겨서, 다시 말하면 혈관에 콜레스테롤 기름때가 끼어서 혈관이 좁아져서 혈액 공급이 콩팥에 잘 안 되어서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이 병입니다. 그러므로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동맥경화증이 악화되어서 신장의 혈액 공급이 점점 더 줄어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을 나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 안 됩니다. 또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중성지방이라는 즉 비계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비계 성분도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중성지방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되는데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비계 성분인 중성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먹으면 안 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섬유질이 하나도 안 들어있습니다. 이 섬유질은 중성지방이 몸에 많이 생기지 않게 만들고 또 콜레스테롤 배출을 증가시켜줘서 동맥경화증을 치료를 해주는 성분입니다. 그러므로 섬유질이 들어있는 음식만 먹고 섬유질이 안 들어있는 음식은 먹으면 안 됩니다. 근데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섬유질이 하나도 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먹으면 안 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항산화 성분이 안 들어있습니다. 이 항산화 성분이라는 것은 동맥경화증, 그러니까 동맥에 기름때가 끼고 혈관 안이 상하게 만드는 그런 성분들을 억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동맥경화증 발생을 대폭 억제시켜주고 아니면은 뒤로 후퇴시켜주기 때문에 만성신부전에는 반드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음식만 먹어야 됩니다. 근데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항산화 성분이 안 들어있습니다. 이런 몇 가지 이유 때문에 만성신부전에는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걸 먹게 되면은 만성신부전은 급격히 나빠지게 되어 있습니다.